화요일입니다. 저는 오늘 공항으로
So what does happen when you make a purchase?
아, 공항이 아니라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입니다. 오늘 덴버에서 어, 촬영하는 멤버가 날라와서요. 그 멤버랑 같이 촬영을 하러 얼바인이라는 곳에 갑니다. 오늘 덴버에서 온 어, 제 회사 동료입니다. <laughs> 여기 얼바인인데요. 여기 타코벨 어, 동영상을 찍거든요. 어, 저는 도와주러 왔습니다. 저는 프로가 아니니까요. How many bells they gonna give out? Oh, 뚠뚠뚠뚠.
I don't know. I think he's traveling, but at least he has his cell.
Do as soon as the lunch rush hits, we're gonna set up.
프로의 장비를 보고 계십니다. 모비라고 하죠. 모비. 또 다른 프로의 장비를 보고 계십니다. 이야, 캐논. Oh shit. Oh shit. Oh, is it that? Oh, damn. Oh. <laughs> Wow, wow, nice.
Cool.
Yep. 전문가가 담고 있는 프레임들입니다. 아주 뭐 저랑은 차원이 틀리죠. 이제 모든 촬영이 끝났습니다. 타코벨에 이렇게 오래 있어 보기도 처음이네요. How was shooting today?
Shooting was awesome. We crushed it.
Yeah. Ah.
Amazing.
Kyle approved.
<laughs>
Yep, we did a good job.
Yes, we did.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왔으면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 카메라 장비를 리턴해야 돼갖고 여기 카메라 빌리는 렌탈 뭐라 그래야 되죠? 오피스라 그래야 되나? 와갖고 지금 리턴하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오피스에 저만 남았어요. 미친 듯한 폭풍 작업을 했습니다. 와, 혼까지 끌어올려서 작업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빨리 정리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신 인터셉트 페이지에 들어갈 음성은 아직 제 inbox에 오지 않았군요. 이게 하긴 음성 파일을 좀 보내는 게 좀 힘들긴 하겠죠. 근데 아무런 뭐 제한 없이요. 그냥 편안하게 녹음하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고이고이 소중하게 담아서 그 인터셉트 페이지 바로 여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일을 예전에 빨리빨리 끝내줘갖고 아, 기대치가 너무 높아진 것 같아요. <laughs> 되게 힘든 건데 이 영상 작업이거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그래서 제가 어제 찍었던 화면들이랑 이것저것 엮어갖고 뭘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일주일 만에 끝내라는지. 그래도 어느 정도 페이스가 좀 빠르게 오늘 붙어서 좀 늦게까지 한 거거든요. 안 그러면 정말 다 못 끝낼 것 같아갖고. 아, 그래도 뭐 보람찬 마음으로 퇴근을 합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요즘 또 구독자분들이 좀 늘어나신 것 같은데 구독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혹시 오늘 새로 오신 분들 있으시면 밑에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요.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눌러주세요. 언제나 좋아요와 댓글은 힘이 됩니다. 미친듯이 잠만 자고 일어나서 출근합니다. 막 덴버에서 얻은 피로를 풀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극한으로 작업하다니 참. 어, 이번에 바쁜 프로젝트가 어느 정도 끝나면 좀 여행 계획을 세워서요. 아무래도 휴가를 한 방 써야 되겠습니다. 좀 정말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 여행 계획을 잘 세우고 여행 계획을 세워야 될 시간도 있어야 되는데, 근데 참 뭐 지금 이 상황에서 카메라에 욕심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닌데요. 이제 이월 말인가 그쯤에 소니랑 여러 일본 회사들이 제품 발표회 있잖아요. 너무 기술들이 좋아져 갖고 만약에 좋은 거 나오면은 이 뽐뿌가 생길까봐 좀 두렵습니다. 덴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지금 엘에이가 상당히 많이 추워요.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이렇게 좀 늦게 퇴근을 해도요, 집이 가까워서 그래도 한 십오 분 만에 오거든요. 어쩌면 한 십삼 분? 근데 다른 직원들은 막 오십 분 걸리는 직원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한 시간도 넘어요. 그럴 때 보면 조금 돈을 더 쓰고 회사에 가까이 사는? 좀 그래서 왠, 왠지 시간을 산 듯한 느낌? 그래서 위안이 들어서 참 괜찮습니다.
엘에이직딩 구독 가자!
누가 가자를 외쳤는가? 완전 간지나는 목소리로 어, 주영, 주영킴? 김주영님께서 어, 음성 보내주셨어요. 들으셨죠, 여러분들? 뭐 이렇게 센스 있는 메시지면 되는 겁니다. 주영님이 보내주실 때 어, 몇 글자도 이메일에 적어서 보내주셨는데, 솔직히 점점점 남자 목소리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안 하려다가 무슨 말씀이십니까? 괜찮습니다. 그래도 매주 재밌게 보고 있어서 정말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태블릿 들고 있는 김에 그냥 바로 보냅니다. 어차피 아무도 모를 테니까요. 그 흐흐. <laughs> 어, 아, 이 태블릿 간지에서 뿜어나오는 음성 소리 상당히 멋있었습니다. 아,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불금인데 퇴근도 못하고 아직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미쳤어요, 프로젝트가. 회사 키친에 남은 피자가 있어갖고 옆에 챙겨놨습니다. 어, 빨리빨리 끝내야 되는데 지금 렌더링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프리미어로 갖고 가갖고 어, 프리미어에서 그저껜가요? 찍었던 그 footage랑 지금 제가 만든 이 piece랑 같이 통합을 해갖고 어, editing을 끝낸 다음에 보내야 됩니다. 삼십 분 만에 끝내고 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지금. 어차피 더 해봤자 더 이상 좋은 quality를 절대 못 뽑아요.
자, 오늘 점심도 스킵해가면서 미친 듯이 했는데 어! 다시 한번 마지막 render를 합니다. 하나 삑사리 난 부분이 있어갖고요. 고쳐갖고 다시 렌더링하고 있어요. 아, 이 컴퓨터가 그렇게 뭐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더 좋은 걸로 좀 주면서 이런 거 해라 그래야지. 이게 무슨 러프컷이 무슨 뭐 그냥 이렇게 쓱쓱 썰으면 나오는 겁니까? 이게 무슨 뭐 라면이에요? 그래도 피자 있으니까 기쁜 마음에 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정말 저의 개인 시간이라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것만 생각하고 집에 가서 씻고 밥 먹고 자고 또 일어나서 이것만 생각하고 아무래도 한번 얘기를 해야겠어요. 일주일 만에 뭐 만드는 건 절대 못한다고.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 주 정도 걸렸어야 됐어요. 마지막 렌더링을 돌리고 있습니다. 프리미어에서 뽑아내고 있어요. 다 합친 거를. 이거 끝나면 바로 집으로 고고싱 합니다. 근데 이메일을 쏘고 가야 돼요. 아, 이거 올리고 가야 되는데 지금 밖에는 완전 껌껌해요. 이제 퇴근합니다. 이름이 또 헷갈려갖고 다른 사람한테 보냈다가 <laughs> 비디오 프로젝트랑 전혀 관련 없는 사람한테 보냈다가 뒤늦게 알아차리고 다시 보내고 이제 나갑니다. 제가 많이 안쓰러워 보인다 싶으신 분들
엠지.
눌러주시면 그나마 좀 힘이 날 것 같아요. 저는 집에 가서 이제 피자 데워서 시원한 맥주와 함께 정말 고된 한 주였습니다. 아침에 어제 남은 피자 먹고요. 잠깐 걸으러 나왔어요. 아침까지 계속 피자만 먹었더니 피자 먹던 중간에 갑자기 어묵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산책하면서 찾아봤거든요. 근데 엘에이에 어묵이 있습니다. 부산 어묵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근데 코리아타운이어갖고 코리아타운이어서 정말 가기가 무서워요. 교통체증이 심합니다. 아, 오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김밥이랑 어묵이랑 떡볶이랑 이 분식의 모든 게 다 땡깁니다. 큰일 났네요. 아침에 먹은 치즈 피자로는 <laughs> 아침에 먹은 치즈 피자로는 좀 부족했는가 봅니다. 왜 이렇게 배고프지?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나? 여기 이사 온 지 한 이 개월 됐나요? 근데 그 중에 그 팔 주 중에 삼 주가 출장이었고, 그래서 집 앞에 있는 몰이 있는데 공사 중인, 공사 중이긴 한데 아직 열었거든요. 근데 그 앞에 몰을 아직 가보지 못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laughs> 정말 요즘 개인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좀 슬프네요. 마트에서 김밥이랑 떡볶이 투고해 왔습니다. 아직 따끈따끈해서 빨리 먹어야겠어요.
엘에이직딩 구독 가자!
For personal use, right?
Oh, yeah, yeah, yeah.
Yeah, okay. Cause they don't, they don't, they don't. You have to actually have permission to photograph in the park.
Oh, yeah. Yeah, I know that. Yeah.
Yeah. All right. As long as it's for your own personal use.
Yeah. <laughs> Thank you. 경비 아저씨가 와서 어 이거 commercial use냐고 물어봐갖고 아니 제 개인용이라고 얘기했더니 괜찮다고 얘기하네요. 여기 좀 지역이 살짝 아무렇게나 뭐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 못 찍게 갖고요. 이래저래 여러 가지 permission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 약간 아무 데서나 영상이나 사진을 점점 찍기가 제한되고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게 아니었는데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여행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오늘 한번 커피를 마시면서 좀 제대로 계획을 세워볼까 합니다. 아직 어떤 여행을 할지는 계획을 못 세웠는데요. 어, 이제 그걸 찾아봐야 돼요. 커피를 마시면서 이것저것 찾아본 다음에 빨리 날짜 range를 잡고 그 다음에 빨리빨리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생각났을 때 해야지 또 안 하면은 그냥 생각만 하고 지나갈 것 같아서. 그나저나 지금 이쪽에서 축구 경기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회인, 사회인 축구인가? 잘 모르겠는데 혼성팀인데 상당히 경기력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 그냥 <laughs> 축구 경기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찾아본 결과 제가 저번에 왜 기차 여행도 하고 싶다 했었잖아요. 근데 기차 여행 말고 또 다른 뭔가 재밌는 여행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알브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브이 여행을 하기로 지금 일단 결정했어요. 그 다음에 어디 어디 갈지는 목적지는 안 정했는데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네, 빠르면 삼월 아니면 늦으면 사월쯤에 계획을 짜서 한번. 이게 지금 여기 주위에 좀 아는 사람들이 더 많으면은 같이 가자, 가자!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일단 알브이로 정하고 음, 알브이 여행을 한번 재밌게 planning을 잘해서 떠나봐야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죠? 아, 그나저나 이 커피는 너무 좀 맛이 좋아서 참 언제나 구독, 좋아요, 댓글 힘이 되고요. 어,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I'll see you guys in the next one. Bye!
Honey, honey,
Honey, honey, honey, honey.